와, 나오십니다. 선생님 나오십니다.
나발이에 왔어. 뭐 외부 방문객께서는 행정실로 대체된 데서 방문 즉 필요 없어요. 제 나와바리니까. 아니 여기 서울대 진학 얼굴도 말고 내 얼굴도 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본인 얼굴이 없나요?
제 얼굴이 없어요 여기 위에.
빛낸 얼굴들에도 없네?
어머! 어머 좀 해달라고 해야겠다. 이따가 선생님들 보면.
<laughs> 아유, 저 청청걸음, 당당한 걸음. 아유, 죄송합니다. 천천히 가주세요. 아, 이게 막 가도 돼?
선생님 안녕하세요. 여기 잠깐 있어도 괜찮을까요?
아, 제 빛낸 얼굴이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거기에 희선이가 없다는 것은 그렇게 자랑스럽진 않다는.
아마 10년 안으로 저기 올라가지 않을까요?
아직 조금 부족하구나.
네.
제 개인 유튜브 구독자가 50만 명이 되면 아마 학교를 빛낸 얼굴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교무실도 1교무실, 2교.
네, 교무실이 3개나 있어요, 이 학교가.
아이고, 저런. 강일여고 스타 입장하셨습니다. 예우를 갖춰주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별로 너를 안 반기시는데?
아니, 반겨주고 계신 거예요. 강릉의 방식이야, 이거는.
아, 이분이.
제가 고등학교 시절에 매우 좋아했던 선생님이십니다. 막 편지도 주고받고 그랬었어요, 옛날에.
한 통, 한 통.
아, 뭐 한 통이요. 지금 많이 써드렸잖아요, 선생님.
희선이가 고등학교 때 흡연을 좀 했나요?
네.
아, 지금 다음으로 미친.
한 번도,
한 번 걸렸었나요?
아니야, 선생님, 그러시면 안 되죠.
아니, 한 번도 온 적 없다고. 학생부 온 적 없다고. 학생부 온 적 없다고.
어떤 학생이었을까요, 희선이는?
솔직하게 말해요.
네, 그럼요.
TV에 나오는 게 어색해요. 왜냐면 워낙 평범한 학생이라 가지고 무한도전 나갔을 때 솔직히 저는 조금 의외였어요.
방송에선 너무 도라이다 이렇게 보셔가지고.
네, 그래서 그냥 가끔씩 그런 생각하는데 진짜 좋아서 이렇게 하는 건지 아니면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건지.
병에 걸렸었나?
아, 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진짜 이젠 좋아서 하고 있어요, 선생님.
<laughs> 솔직하게, 솔직하게.
저 생활기록부를 보고 싶은데 <gasps> 진짜 떨린다.
나오고 있습니다. 3장, 4장, 5장, 6장, 7장.
와. 아, 뭐가 이렇게 많나요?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앉아서 본다. 어머, 사진이 뜨는구나. OMG.
결석 일수가 1학년 때 없는데 2학년 때 질병, 무단, 기타가 있는데 기타가 하나 있어요.
이건 뭐죠?
이게 뭐야?
어?
이거에서 내가 결석을 했다고?
이야, 금연 작품 공모전 포스터 부분에서 최우수상 1등. 야, 뭘 알았다는 거죠. 이거는 이해를 못하면 어떻게 그림을 자기가 작품에 이런 주제를 이해를 못하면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참가 대상이 전교생이 하는 거였어요. 전교생 중에 최우수상.
이제 성적인데 이거는 다 찢어 갈기갈기 찢어 버릴까요? 갖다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이게 뭐야?
한번 보죠. 나쁘지 않아. 아, 엉망이네요.
아주 흥선대원군 같은 역할을 맡았죠. 그래서 수능을 볼 때도 영어는 5등급인데 언어는 2등급이었어요. 아, 이 굉장히 쇄국정책.
가장 잘한 게 2등급 미술. 고등학교 때 뭐 미술, 체육 다 높은 등급에 있죠.
아니야, 체육은 또 9등급이야.
2학년 때는 조금 더 못해져서 5, 6, 7 정도에서 머물러 있고요, 등급이. 자, 3학년 때는 이제 완전히 이제 와장창 깨 부셔져서 실용수학 뭐 8등급.
제가 수리를 한 자리 점수를 맞았던 기억도 있어요. 모의고사 때. 우와, 꿈이 있어. 헉! 또 울어도 돼요? 진로 희망의 학생은 1학년 때 레크레이션 강사, 2학년 때 리포터, 3학년 때 리포터, 그리고 지금 25살 채희선 리포터.
아직 리포터라고 본인을 말하기엔 좀 무리가 있죠.
아, 뭔 소리야. 충북방송 고정인데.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부디 자기의 꿈이 있으면 소신을 갖고 오랫동안 사는 게 중요해요. 저를 봐요. 이러니까 강일여고 왔지. 우산표 빨리. 여러분도 꿈과 희망을 잃어버리지 않길 바래요. 생활기록부 보셨죠? 잃지 않으면 돼요.
네, 공부가 전부는 아니다라는 거를 꿈이 먼저다라는 교훈을 주네요.
네.
많은 분들이
그렇습니다.
피해를 받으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죠. 3번이 틀렸고요. 여관칠학은
안녕하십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우리 강일여고와 난 스타 친구입니다. <laughs> 아, 지리 수업을 하고 있었군요.
아.
저희도 공부 같이 들어봐도 될까요? 아, 뭐 수준으로 따지면 뭐 크게 떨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건칠학은 도로교통과 관련이 되어 있지. 그래서 역삼동이랑 조치원 이런 곳을 얘기하고, 방어칠학은 진칠학이라고 했죠. 그래서 종강지는 육군과 관련이 되어 있고, 통영은 어디야?
통영 거제 옆에요.
네, 거제도죠. 바닷가죠.
그러면 무슨 군과 관련이 있을까?
십자군.
수군.
십자군!
북광산 요충지를 의미하죠. 우리나라에서 전체적으로 많이 재배되는 가작물은 무슨 작물이 될까요?
쌀입니다.
그쵸, 주식이니까. 네, 쌀이 되죠.
아, 그렇죠.
뭐 당연한 걸 여러분 오라고 하지 마세요. 지금 바보가 아니에요, 이 사람은.
자, 원래 근데 문제가 이렇게 쉬운 편인가요?
3점짜리면 어려운 건데요.
아니면 선생님이 설명을 잘해주시는 건가요?
제가 잘합니다.
어떻게 남자친구는 계시나요? 여러분 대학을 다 목표로 하고 계신가요? 전 자퇴를 2번 했습니다. 대학은 여러분의 생각과는 다르다. 이렇게 말해주고 싶네요. 대학을 때려치고 저는 학원을 등록했습니다.
수업 끝났어요, 선생님? 아, 끝났네요. 여러분 와서 아이스크림 가져가세요.
네, 선생님 저랑 얘기하시죠.
아유, 진짜 보세요. 이래서 안 돼요. 이렇게 강일여고 왔다니까. 어? 여자 선생님이랑 지금 데이트하고 앉았잖아요, 인간이.
있으시구나.
아, 동거 끝내야 돼. 와, 얘들아 아이스크림. 먹어도 돼요? 어, 먹어도 돼요, 먹어도 돼요. 얘들아 아이스크림 가져가. 아이스크림 못 받은 사람. 아니, 오늘 이렇게 신채계약서 강릉편 덕분에 강릉에 오고 또 강일여고에 왔는데 뭔가 금의환향한 것 같아서 저는 진짜 행복해요.
네. 여러분들 꼭 원하는 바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게 대학이 아니더라도 삶의 길은 많으니까요. 여러분 그럼 say goodbye.
야, 그렇게 마무리하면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돼, 지금.
그럼 네가 채채해야지!
다시 해라.
우와 소포겐! 워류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아니요.
신채계약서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Yes!
저희의 사랑이 더 깊어지도록.
네.